말씀에 순종했단 말이에요. 이해는 안 됐지만 상식적으로, 합리적으로, 이성적으로 이해는 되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 사건이 자기에게 벌어졌을 때 거부하지 않았어요. 여러분, 하나님의 기적이 올 때 거부하면 없어져 버려요. 그러나 그 기적이 여러분에게 올 때 받아들이면 그 기적이 잉태해요. 여자는 주의 계집종에게 그런 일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순종했어요. 순종의 카드를 던졌던 거예요. 여러분, 하나님은 오늘 또 말씀하세요. 하나님에게는 못하시는 것이 없으세요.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. 내가 너를 원색적으로 만나보고 싶다. 내가 너를 직접 대면해보고 싶다. 아멘. 주여, 그렇게 하옵소서. 순종하겠나이다. 내 이성과 상식의 벽을 뛰어넘어서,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경험의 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감싸주시고 나를 안수해 주시고 나를 축복해 주시는 사실을 내가 받아들이겠습니다. 아멘.